소망으로 인내하며 연단되어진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축복을 받은 사람들은 누구인가? 로마서 오 장 일 절로 이 절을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의인은 없다, 한 사람도 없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라고 말합니다. 모든 사람의 죄로 말미암아 죽었을 때에 하나님은 이신칭의 믿음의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이것을 우리 이신칭의, 이신칭의 교리라고 하지요. 그래서 신앙은요, 행위로 구원 얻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우리의 노력으로 구원 얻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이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으십니까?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 얻은 하나님의 사람들의 축복 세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환난의 무게보다도 더 큰 화평을 누릴 수 있는 비결이 뭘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화평을 말합니다. 여러분 안에 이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의 특권은 뭡니까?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구원 얻은 하나님의 사람, 믿음으로 구원 얻은 하나님의 사람들, 첫 번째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두 번째는요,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입어요. 누구든지 누구든지 누가 누굽니까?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 얻은 누구든지입니다. 여러분 모두에게도 크고 작은 일들 만나면은 하나님의 집으로 달려오는 거예요. 세 번째 특권이 뭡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는, 이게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소망의 인내는 그리고 그 다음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게 하는 즐거움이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소망의 인내가, 그리고 그 다음 즐거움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은혜가 우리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신앙생활은 오늘 내가 지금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신앙의 궁극적인 목표는 오늘을 뛰어넘는, 그리고 내일, 그리고 그 다음을 바라보는 이 소망이 모든 것을 이기게 하는 힘, 이것이 여러분 신앙생활의 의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안에 이 은혜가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이런 은혜를 입은 하나님의 사람이 작은 자로 천명을 이루는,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루는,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이 믿음의 소망, 소망의 인내로 그리고 그 다음을 바라보는 거예요.
작은 자의 영성, 이신칭의의 이 축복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결론이에요, 결론. 그리고 사방을 한번 바라봐라. 이사야 육십 장 사 절 다 같이요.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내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내 딸들은 안겨. 떠났던 가족, 떠났던 가족들이 어디로요? 주께로, 구원의 축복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리고 영혼이 잘된 같이 떠났던 환경이 돌아오고 떠났던 부요가 돌아오고, 이것이 오늘 소망의 인내를 가진, 그리고 그 다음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의 삶의 축복입니다.